다양한 커피잔과 찻잔을 언박싱하며 리뷰합니다. 도자기컵부터 유리컵, 머그컵까지 만나봅니다. 5위입니다. 고급스러운 백자 도자기 종이컵으로 커피와 차를 더욱 풍성하게 즐겨보세요. 특별 할인 혜택으로 1,300원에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품격 있는 시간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커피를 더욱 즐겁게 해줄 파울러스 뉴 믹스커피 머그잔 4개. 산뜻한 그린 컬러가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합니다. 55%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음료의 풍미를 더해줄 내열 유리 찻잔 4P 세트. 쿠팡 인크레마 내열 유리잔으로 감각적인 홈카페를 완성하세요. 12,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카푸치노를 더욱 특별하게 즐겨보세요. 에코사랑 사핸미 Blue 커피잔 세트가 13,540원에 당신의 티타임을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감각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사용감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고급스러운 에스프레소의 풍미를 더해줄 명품 커피잔 베로나 데미타세 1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완벽한 그립감으로.